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부산 할배 오늘 여기 다대포 해수욕장 정월대보름 달집 태우기 행사에 왔다가 불빛이 너무 예뻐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제가 지금 방금 고함을 많이 질러갖고 목이 완전히 쉬었고요. 자, 이렇게 예쁘네요. 아주 예쁩니다. 자, 여기는 다대포. 여기가 여름에 오면은 여기 분수대입니다. 낙조 분수대라 해가지고 음악 따라서 이 많은 광장에 있는 여기 이제 관객들은 주변에 그 스탠드에 앉아가지고 지금 보면 바닥에 보면 구멍들이 막 있죠. 여기서 물이 막 나와요. 분수. 물이 막 나와가지고 음악에 맞춰가지고 마치 분수가 춤을 추는 것처럼 그렇게 여름에는 낙조 분수대로 아주 유명합니다. 분수대로 뭐 대한민국에서 분수대로는 아마 여기가 제일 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유명하냐면은 우리 다대포 해수욕장은 또 그 일몰이죠. 일몰. 예, 태양 해가 바다로 들어가는 그 일몰이 또 여기 무슨 뭐더라? 하여튼 여기 <laughs> 옆에 무슨 뭐 대가 또 하나 있어요. 거기에서 가서 보시면 제 영상 많이 올려놨습니다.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아주 일몰이 보기가 너무 좋고 정말 아름다운 그런 우리 다대포 해수욕장 사하구에 있습니다. 사하구. 사하구 구의원들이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이 감옥에 가 있고 이 국민들이 이렇게 힘들어서 중리사냐는 판에 3월 6일 날 또 해외여행 간 우리 국민들이 정말 어렵게 납부한 그 피 같은 세금으로 또 해외여행 간다 해갖고 제가 오늘 또 와갖고 그 목소리 한번 소리를 한번 질렀더니 목이 그냥 완전히 갔습니다. 오늘 소리 진짜 많이 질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우리 낙조 분수대에서 겨울이 되니까 이렇게 예쁘게 불빛으로, 불빛 축제로 이렇게 참 예쁘게 하네요. 자, 여기는 또 화장실도 상당히 크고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